네, 안녕하세요. 일주일 만에 인사를 또 드리는 것 같습니다. 아, 이번에는 좀 많은 것을 구축을 해서 좀 많이 늦었습니다. 아, 일단 화면에 보이는 것 바, 바와 같이 스킬, 어, 모양이 좀 보일 겁니다. 네 개의 스킬이 보이는데요. 일단은 맨 앞에 있는 것은 범위 스킬입니다. 사용을 하게 되면 이렇게 회전을 하면서 주변에 있는 몹들을 일거에 이렇게 죽이는 이런 스킬이고요. 이거는 앞으로 나아가면서 앞에 있는 적들, 다수의 적들을 이렇게 앞으로 나아가면서 죽이는, 어, 범위 공격 스킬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스킬은 아, 아주 구현이 조금 덜 됐어요. 이펙트 정도, 이펙트가 그 모션도 좀 구현이 좀 덜 되고 좀 엉성한데요. 이건 단타로서 앞에 있는 적을 아주 강하게 내려치는 겁니다. 예, 따-, 다른 것보다도 좀 더 강하게 내려쳐요. 한 명의 적에서만. 예. 그래서, 어, 한 명만 죽이는 이렇게 단타 예, 스킬입니다. 그리고 세, 네 번째 스킬은 순간적으로 방어력을 올리는, 약 십 초간 방어력을 극도로 끌어올리는, 어, 그런 스킬입니다. 금방 없어지죠. 예, 아주 강한 적을 만났을 때, 도망가야 할 때 방어력을 갑자기 상승시켜서 피해를 안 받게 하고, 어, 도망갈 수도 있을 겁니다. 아, 그리고, 어, 버프를 좀 만들었는데, 여기 보면 신속의 물약이라고, 이 물약 크게 좀 다른 건 나중에 좀 조절할 겁니다. 신속의 물약이라고 이거 누르면 버프 모양이 뜨죠. 예, 버프 모양이 뜹니다. 백칠십오, 뭐 백칠십사, 작아서 잘 안 보일 텐데 숫자가 표시돼요. 근데 좀 동작이 막 이렇게 빨라집니다. 점프력도 높아지고, 예. 그리고 공격 속도도 빨라졌죠. 예, 공격 속도도 빨라지고 이동 속도 빨라지고 점프력도 높아집니다. 예, 스킬 한번 사용해 볼까요? 단타 스킬을, 예, 에너지가 많이 따는 거 볼 수 있죠. 네, 범위 스킬, 앞으로 나가면서 하는 범위 스킬. 예. 예, 여기 범위 스킬 사용하는 것도 보고 좀 버프도 되는 것도 버-, 봤습니다. 그리고 순간적으로, 아, 이렇게 버프가 올라가는 것도 볼 수 있는데, 지금, 어, 방패 버프, 버프를 누르니, 아, 약까지 같이 움직이는 것 같-, 같은데, 아, 일단 여전히 남아있긴 한데, 그 회전하는, 어, 쿨 타임 그, 그것이 같이 돌아가는 것 같네요. 예, 그런 건 좀 수정해야 되겠습니다. 이 여러 마리 이렇게 적들이 있을 때, 예, 이 범위 공격, 앞에 있는 것을 다 죽이는 일거에 탄, 타진하는 것, 타, 죽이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사용하면 여러 마리에게 데미지를 입힐 수 있습니다. 자, 검을 좀 바꿔볼까요? 예. 이거는 범위 공격, 예, 여러 마리에게 이렇게 데미지를 입힐 수 있죠. 이건 단타는 한 명의 적에게만. 제가 아직 그 레벨이 낮아갖고, 예, 스킬을 사용해도 뭐, 야, 이렇게 여러 마리 한 번에 죽일 수 있죠. 예, 그리고 이제 M, 이렇게 스킬을 사용하게 되면 엠피가 딸 거 아니에요. 엠피가 딸면 엠피 물약도 먹어서 이렇게 엠피도 보충할 수 있습니다. 예, 지금 속도가 빨라진 상태라서 사냥하기가 좀 수월하네요. 단타 한 번에 죽이죠. 단타 스킬을 사용해서. 예, 범위 스킬을 사용해서 두 마리를 동시에 이렇게 에너지를 딸게 할 수도 있습니다. 예. 그리고 여기, 어, 이때까지 못 보던 몬스터가 발견, 보이죠? 우리 벌 몬스터. 예. 그러니까 하늘을 나는 몬스터인데, 아, 내려와 이렇게 쉬다가 필요하면 또 이게 적이 나타나면 올라와서 빨리 다가오고, 이런 거는 단타 스킬로 그냥 한 방에, 예, 죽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많이 모여 있을 때는 범위 스킬로, 범위 스킬로 이렇게 죽이면 몬스터를 빨리 사냥할 수 있습니다. 아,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상자에는 고급 아이템이 드랍이 됩니다. 예. 돌멩이 던지는 우리 투석병. 예, 이제 점차 완성되어 가서 시월 말쯤에는 아마 여러분들에게 선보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럼 그때 되면 여러분들도 이렇게 해 주시면서, 아, 버그 같은 것이 있으면 제보해 주시면 또 수정하고, 아, 여러분이 하시다가 이런 몬스터가 있, 있으면 좋겠다 해서, 어, 좀 제안해 주시면 만들어 보기도 하고, 여러분이 직접 만들어 주시면, 어, 여러분의, 마-, 여러분께서 만든 그 몬스터가 들어갈 수 있겠죠. 예, 여러 마리 있을 때는 이렇게 범위 스킬로 일거에 죽일 수 있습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 구축한 것을 여러분하고 좀 나눠봤습니다. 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제가 이 게임을 개발하는데, 어, 많은 힘이 될 겁니다. 물론 제가 지식이 있어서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지티피가 많이 도와줘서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지만, 그래도 여러분의 응원이 필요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한 또 뵙겠습니다.